안녕하세요, 김 팀장입니다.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장수풍뎅이가 저희 농장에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작년에 톤백 속에서 키운 거거든요. 그래서 겨울 동안 잠을 자고 오늘은 납품을 할 거예요. 아이들이 많이 찾는데요 지금. 그래서 빨리 담아 가지고 장수풍뎅이 납품하러 가야 됩니다. 한번 보시죠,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요. 그냥 칼로 톤백을 한번 잘라 볼게요. 뭐 없네. 이거 나중에 톱밥으로 다 쓰면 돼요. 한 마리 나왔고, 아직 톱밥이 비가 안 와서 어우 크네요. 굉장히 굵습니다. 여기 보자, 암놈인가 순놈인가. 순놈. V자가 순놈이거든요. 순놈이다. 굉장히 큽니다 지금. 이것도 굉장히 커요. 보세요. 어우, 씨알이 좋습니다 지금. 씨알이 무지 좋아요. 이게 이제 한 2주 있으면 집을 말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빨리 캐야 돼요. 집을 말아버리면은 관리가 안 되니까. 얘들이 젖은 데가 많네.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크네요. 보세요. 엄청나게 커요. 이 손가락으로 보여드리면 엄지보다 더 커요. 엄지보다 더 커. 굵기도 엄지보다 더 굵습니다. 여기가 저온창고인데요. 저온창고 한 9평짜리예요. 쓰지 않는데 제가 여기에다가 장수풍뎅이를 키우고 있어요. 3주 전에 애벌레를 유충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온도를 높여놨었거든요. 그때 12도에서 지금은 한 30도 정도 내외로 올려놨어요. 여기는 26도에서 27도 사이, 26.5도인데요. 여기 이제 신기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. 이 통속에 한 30마리에서 50마리 정도 벌써 이렇게 집을 다 번데기 방, 뻔방이라 하거든요. 뻔방을 다 지어버렸어요. 이 온도에서 다 이렇게 짓고 있잖아요. 그죠? 다 짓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여기도 보시면 다 뻔방을 지었습니다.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. 지금도. 자기들 타액을 이용해서 진흙처럼 만들어요. 자기가 보호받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거죠. 아직 어린애들은 이렇게 아직도 더 먹고 있고요. 보세요. 짓고 있잖아요. 뻔방을.
곤충은 유충에서 성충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변태라고 하는데 지금 변태 직전에 있는 거예요. 26.5도인데 이 뻔방을 다 지었네요. 그러면 다른 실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한 29도, 좀 더 더워요. 30도 정도 맞춰놨는데 29도죠. 이렇게. 아직은 덜 지었어요. 온도가 더 높았다고 빨리 짓는 것보다, 여기는 뻔방이 굉장히 크게 지었네요. 상당히 큰 장수풍뎅이가 나올 것입니다. 이 번데기방이 길면 길수록 장수풍뎅이 사이즈가 커져요. 이렇게 더 커지는 거예요. 이것도 굉장히 크죠. 더 큰 것들이 대형 개체들이 나오는 거예요. 대형 개체들이 저희 농가 입장에서는 좋죠. 인기가 많으니까. 여기 보이시나요? 순놈 빨갛게 지금 번데기 방 지어가지고 점점 바뀌고 있죠. 이제 풍뎅이 쪽으로 번데기 방에서 풍뎅이로 지금 바뀌고 있는 변태 과정 중에 하나의 과정입니다. 얘들은 자꾸 움직이면 사실 좋지는 않아요. 한 2주 정도 뒤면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5월 5일 기점으로 좀 내야 되는데 아직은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여기도 지었죠. 이렇게 병으로 하면은 관리가 쉬워요. 일은 더 많은데 관리가 쉽고요. 하나하나 개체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출하 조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단체로 나오면 출하 조정이 좀 힘들죠. 순식간에 다 깨고 나오니까. 아직 덜 짓고 있는 애들 먹이활동. 먹이활동은 이렇게. 이건 좀 하얗잖아요. 그죠? 이건 좀 더 누렇고. 이 누란 것들이 곧 번데기방을 지을 것들이에요. 이렇게 노래져야지, 종령이 돼야지 번데기방을 짓거든요. 갑자기 많이 태어나면 또 안 되니까 시간 조절을 잘 해야 돼요. 시간 조절 잘못하면 뭐 3,000마리, 4,000마리 나왔다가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이런 것도 이제 뻔방 짓다가 죽은 애들, 돌아가신 애들입니다. 아무래도 몸이 약하고 좀 병기가 있으면은 이 병 안에서 죽기 때문에 대처를 할 수 있는데, 이런 곳에서 이제 병기가 있으면 서로 옮아요. 이 바이러스 병이 있어갖고 서로 옮아 가지고 전체적으로 죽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각계 사육을 이렇게 하는 것을 사실 권장드리는데, 각계 사육을 하려면 일이 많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통사육을 업체들이 많이 하고 있죠. 하나하나 관리하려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건강한 개체를 사용해야만이 우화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지금 2단계죠. 짝짓기 해서 알을 깨고 나온 다음에 한 달, 두 달, 그 다음에 세 달에서 네 달 살아요. 이렇게 노랗게 돼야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 변태. 바뀐 다음에 이렇게 용화되죠. 이제 풍뎅이의 모습으로.
지금 이 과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한 달 정도 지나면 이 과정에서 이 과정으로 깨어나옵니다. 그때는 정말 작은 개체가 사업이 된다는 게 신기할 뿐입니다. 이거 하나에 기껏해야 20g 핀셋으로 하나 잡는 거예요. 그렇지만 이것도 상당히 또 수입이 된다는 거. 이 작은 평수 3평밖에 아닌데요. 여기에서 맘만 먹으면 한 3,000마리 이상은 뽑아낼 수 있습니다. 지금 저기 통에 한 50마리 정도 넣어놨거든요. 50마리 정도 넣어놨기 때문에 100% 다 나오진 않지만 이 안에도 엄청난 개체가 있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 여기만 해도 1000마리, 한 1500마리 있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여기 이제 다단 사육을 하면 이 세 평에서도 3000마리 이상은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성체가 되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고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